Assalamualaikum INNI CHOI.
안녕하세요, 인니초입니다. 빨리 타십시오.
아, 이거 맛없는 거잖아. 이거 현지에서 파는 거.
그게 맛없어.
이거 이거 현지용이잖아.
주, 주는 게 고마운 거 아니야?
다른 거 없어요?
없어.
소파에서 자야 되네. 이럴 거면 앞에 호텔 갈 걸 그랬다.
어? 아, 돈 아깝게 무슨 돈.
그 가운데 근데 볼록해가지고 아프지 않아? 허리 아픈 거 아니니?
짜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자카르타에서 떡볶이 파는 동생이 왔는데 내일 이 친구랑 같이 장거리 운전. 내일 가는 길이 고속도로가 아니라 국도야. 너 아니면 나 알지 이거.
응.
그러니까 앞에 뭐 트럭이라는 게 있다. 그러면 그냥 굉장히 오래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친구의 친구가 거기다가 오픈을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거기 가고 저는 거기서 조금 더 멀리 있는 데를 잠깐 갔다 올까 합니다. 저희는 내일 새벽 네 시에 출발해서 뭐 하루 재밌게 놀다 오는,
놀러 오는 거 맞죠?
어, 그러겠죠, 엘모.
<laughs> 놀러 오는 거.
네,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이제.
왜?
화낸 것 같은데 형한테. 일어나 준비해. 형 준비 다 했어.
씻지 말라며.
안 씻는 거랑 그거랑 뭔 상관이야?
그러면은 오 분, 오 분 이상 묵어 있을 수 있잖아.
집 밖 옷 입어. 옷 입어.
모닝. 살기 싫다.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돈 이렇게 살아야지. 열심히 살아서 좋은 사람 만나서 우리가
아, 좋은 사람 만나기 위해서.
어
갑시다. 오늘도 돈 쓸어 담으러.
갑시다. 오케이.
응. 수련해 온 것 같아 갑자기.
아, 그래?
네, 시골에.
어. 힘들어도 이런 소소한 맛이라도 있게 우리 둘이 가니까.
그러니까 혼자만 안 갈라 그랬다니까요.
아, 진짜?
어. 운전은 형이야, 그죠?
어. 정확히 딱 네 시에 출발하네.
진짜 어둡다 동네가.
그러니까 시, 형 시원하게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바다 가고 싶다.
바다 말고 발리. 아, 이럴 리가 없는데 편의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오늘 꽤 많이 부지런하네요. 휴게소가 하나밖에 없어요. 이 톨이 원체 짧기 때문에 휴게소가 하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뭐 먹고 출발할까 합니다.
소세지
여기가 또 항상 내가 지나갈 때마다 먹는 맛, 맛집인데.
Ini boleh minum, ini boleh beli.
그래, 그거, 그거 더치지?
어, 더치.
어, 그래, 좋아.
어, 나이스다.
와, 묵고 더블로 가.
오케이. 가격도 저렴해.
야, 이만 루피면 비싼 거야. 배불러가지고, 이씨.
키위, 키위 펀치?
<laughs>
어, 이런 거 맛있겠다.
그 내가 보기엔 배, 배 아플 것 같은데?
이건 사줄게.
야, 근데 한국 그거였으면은, 한국 휴게소였으면은 장난 아닐 텐데, 맞지?
알감자 먹고 싶다. 그러니까.
근데 돈도 만 원 이상 썼을 거야.
<laughs> 기본 사, 오천 원이잖아, 하나에.
<laughs> 새벽 감성 느끼니까 어때?
별로 좋지 않아요.
별로 좋지 않아?
자고 싶어. 얼마나 남았어요?
한 시간 반?
지금 한 두 시간 온 것 같은데?
지금 그렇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왔네요.
아,
네. 아, 이 정도는 애기입니다. 어.
난 이것도 힘든데?
아, 진짜?
어, 빨리 얘 빨리 제껴줘요.
렉, 렉, 렉기가요?
어어. 레키면서 마지막 영상이 되지는 않겠지? 어, 좋아.
오. 아, 뭐냐?
어디 가요?
어?
어디 가?
아, 이제
어, 화장실. 뭐라고요?
도아리부, 도아리부.
두아리부 왜?
저기 돈 줘야 돼.
두아, 두아리부?
어, 없어?
오케이. 쌌어?
어.
그럼 째면 되겠네. 도망가자. 돈 내지 말고.
도망가자고? <laughs> 야, 쓰레기냐?
<laughs>
야, 이백 원 때문에 <laughs> 도망가냐?
아, 엄청 비싸네, 오줌 싸기.
가자. 어.
그리고 여기다 싸고 여기다 쌌으면 공짜 아니야.
아, 그거?
어.
너 혼자 살아, 진짜.
<laughs> 얼마나 더 가면 돼요?
한 시간?
한 시간? 아까도 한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왜 자꾸 한 시간이지?
아까는 차 안 막히고 한 시간, 지금은 차 막히고 한 시간.
<laughs> 오케이. 출발.
어디 가시는 걸까? 바나나, 저거 바나나는 먹, 먹으려고 갖고 있는 거겠지, 저게?
간식이겠지.
맞지? 바나나 팔려고 하는 거 아닐 거야?
레, 레기기? 레기기?
어, 렉겨야지. 으아!
오, 지나갔다.
성공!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우리의 주적은 북한이 아니고 뭐다?
우리의 주적은 태양권 저거.
어, 여기서 어, 그럼 메이크업, 메이크업.
아, 지금 그래서 피부 보호하는 거야? 아, 나름 관리하네. 아, 누가 선크림을 그렇게 발라?
아, 야, 씨, 운전하면서 바르는데 이 정도면 나이스한 거지.
선크림은 툭툭 치면서 바르는 거예요. 야, 여긴 진짜 근사하다.
지금 일곱 시에 첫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다시 여기서 제 일 보러 가고, 건이는 여기 친구랑 같이 떡볶이 가게를 좀 보러 간다고 합니다. 성아, 잘 있었어?
아, 네. 아, 형 잘 계셨죠?
<laughs> 오늘 이 친구가 요 동네에다가 오픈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건이가 여기 왔습니다. 어, 좀 이따 일 잘 보고 형 좀 갔다 올게.
아, 알겠습니다. 저 조심히 다녀오세요.
오케이. 건아, 이제 형은 갈 테니까 너도 너 일 열심히 보거라.
아, 잘 찍고 있을게요, 이걸로.
어, 건이 할 일 하고 이제 저는 또 제 할 일 하러 가겠습니다.
빨리 갔다 와요. 이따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니까.
어? 어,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죠.
이따 봐요.
이따 봅시다. 같이 가실 기사님 오셔가지고 지금 기사님하고 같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침부터 일어나더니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자고 일어나겠습니다. 바이.
그러면 이제 저기 이제 입구에서 이제 내린단 말이야.
저기가 차 내리는 입구야?
아, 아까 거기는 이제 까르푸 쪽 가는 사람들이 이제 내리는 곳이고.
로비? 저희 지금 떡볶이집 하려고 자리 알아보러 왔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 친구가 하고 있는 프랜차이즈예요. 코금이라고 거의 한국 돈 거의 한 주고 샀다고 하네요. 어, 크네. 어, 크다. 여기가 따식이라고 시골에 있는 몰인데 평일인데 사람이 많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푸드코트들이 쫙 있네요. 이렇게 어떤 자리가 가장 좋을지 한번 싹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근데 내가 우리가 왜 이쪽이 안쪽이긴 한데 왜 여기 선택했냐면 그래도 차타임도 있고 뭐 라따 리, 뭐 이런 데 이런 데가 어 저기 앞에는 없잖아.
음. 찌마스시 고파나 이런 게 있구나. 어. 그러면 저희는 이제 따시게에서 유명한 음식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니 저희는 아직도 안 하고 있습니다. 세 시간이 됐는데 약간 당한 것 같은 느낌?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